엄마, 이번 달만 조금 도와줘. 그 말이 이렇게 무서울 줄은 몰랐다. 나는 평생 남의 집 반찬 만들어 팔며 자식 셋 키운 여자다. 통장은 늘 비어 있었고 내 이름으로 된 건 이 낡은 전세집 하나뿐이었다. 보증만 서주면 돼. 엄마 이름만 잠깐 빌리는 거야. 아들은 고개를 숙였고 나는 또 고개를 끄덕였다. 그날 이후 우편함에 이상한 봉투들이 쌓이기 시작했다. 은행, 카드사, 그리고 채무 이행 통보서. 나는 그제야 알았다. 도와준 게 아니라 넘겨받은 거였다는 걸. 그날 밤 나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. 이게 뭐냐고 묻자 아들은 말했다. 엄마가 했잖아. 다 이해한다고. 그 순간 가슴에서 무언가 뚝 끊어졌다. 다음 날 나는 혼자 법원으로 갔다. 연필 잡는 손이 떨렸지만 한 글자 한 글자 써내려갔다. 보증 취소 신청서, 사기 피해 진술서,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들에게 문자를 보냈다. 엄마는 도와줬지만 속아주진 않기로 했다. 지금 나는 빚 대신 내 이름을 되찾았다. 부모는 자식 인생의 보험이 아니다. 그리고 내 인생은 이제 내 거다. 여러분도 공감되셨다면 댓글에 의견 남겨주세요.